음, 이런 것들 쭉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동작 경제 원칙은 암기하셔야 됩니다. 어. 자, 특히 <clears throat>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 어. 그 다음에 어, 신체 사용 관한 원칙, 작업장 배치에 관한 원칙, 어, 공구 및 설비 설계에 관한 원칙, 요 세 가지 정도는 일단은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고, 어, thank you는 이제 <clears throat> 동작 경제 원칙에 대해서 뭐 세 가지 적으시고 해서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 작업장 배치에 관한 원칙, 공구 및 설비 설계에 관한 원칙, 요렇게 세 가지 적으면 thank you죠. 근데 어, 아마 뭐 산업기사 같은 경우 요렇게 나올 확률이 높고, 기사 같은 경우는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 뭐 세 가지 적으시고 네 가지 적으시고 뭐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산업기사분들은 아, 산업기사분들도 여기까지 보시는 건 체크하시는 게 좋고, 기사분들은 무조건 보셔야 되고, 어, 요런 차이 있습니다. 음. 동작 실패 방지 대책은 안 보셔도 됩니다. 어. 우리 앞에서 본 내용하고 마찬가지로 어, 우리 기사랑 산업기사는 좀 차이가 있는데, 에, 제가 중요한 것들만 어, 이천 년도 어, 너무 옛날 이십삼 년 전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너무 요즘 출제랑은 좀 다른 것들은 제가 완전 제끼고, 근데 요, 아직도 보셔야 되는 것들 아주 많겠죠. 어, 동작경제 삼 원칙 이런 거 무조건 암기하셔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제 원인 분석 방법 중 통계적 원인 분석 방법을 쓰시오. 이런 것들 당연히 암기되어 있어야 됩니다. 어. 요즘은 정말 안 나오는데 옛날엔 정말 많이 물어봤어요. 산업기사에서 오씨 운동. 어. 요즘은 잘 안 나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하인리 제 도미노 이론 순서대로 쓰시오. 무조건 암기되어 있어야 되고. 음. 자, 요것도 우리 아까 한번 봤었죠. 어, 시몬즈. 어, 기사는 하인리까지 나오는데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하인리까지 나오는데 우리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시몬즈 하나만 물어본다. 음, 여기 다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여기 일단은 요걸 먼저 알고 계셔야 된다 했습니다. 일 번 총재 코스트는 산재보험 코스트, 비보험 코스트. 우리 산재보험 코스트는 어, 산재보험 코스트는 팔백팔십만 원. 어, 요게 나와 있죠. 요게 A.
자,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 이거 비보험 코스트, 어, 코스트예요. 어. B는 휴업상해 건수 곱하기 A, 통원상해 건수 곱하기 B, 응급조치 건수 곱하기 C, 무상해 건수 곱하기 D, 요겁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뭐 굳이 안 적어도 돼요. 그러니까 일 번만 적어놓고 여러분 산재보험 코스트 팔백팔십 줬고 비보험 코스트 적은 거 어, 여기 다 나옵니다. 자, 한번 볼게요. 휴, 휴업 상해 건수, 휴업 상해 건수 네 건, 음, 휴업 상해 건수 이십구만 원, 이십구만. 어, 통원 상해 건수 여섯 건, 통원 상해 건수 삼십육, 삼십육만입니다. <laughs> 여러분 또 삼십육이라 적었다 또, 아, 삼십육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아, 음, 응급조치 건수, 응급조치 건수 세 건, 음, 세 건에 응급조치 건수 십삼만 원, 무상해 사고 건수 열세 건 곱하기 팔만 사천 원. 요렇게 해서 값이 나온다. 음, 값이 나온 거에다가 요렇게 값이 나온 거에다가 비보험 코스트에다가 산재보험 코스트 A를 해줘야죠. 어, A 플러스 B를 해서.